그림으로 설명을 드리죠. 여러분들이 충만합니다. 눈앞에 있는 모든 경험을 가슴에 다 끌어옵니다. 그리고 가슴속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가슴속을 느끼면 이런 것들이 떠오릅니다. 그 경험의 어떤 부분은 나에게 굉장히 큰 좋아함, 재미 이런 것들을 줍니다. 반면에 어떤 것들은 불쾌죠. 아까 제가 앞에 목표 없이 치열하라고 그랬죠? 눈앞에 있는 어떤 경험이든 100% 흡수하는 겁니다. 뭔지 아세요? 싫은 것도 흡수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고등학교 때 제가 수학 공부를 했습니다. 이때 누가 저한테 치열해라 충만해 이런 얘기 안 해줬어요. 근데 그냥 하루하루 뭔가 낭비되는 기분이 싫어서 어쨌든 좌우지간 우좌지간 수학에 정말 몰입해서 쫙 흡수했어요. 그랬더니 뭔지 아세요? 쾌, 불쾌가 따라온 게 있습니다. 제 인생에 지금까지도 되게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예요. 저는 수학의 그 추상적인 게 너무 싫었어요. 숫자의 세계 이런 것들 있죠. 하나도 실생활에 연결이 안 되잖아요. 아, 나는 손에 안 잡히고 뜬구름 잡는 거 싫어하는구나. 그게 뭐로 연결됐죠? 제가 지금 라이프코드 하고 있잖아요. 사람들의 삶과 직결되는 것. 그런데 그때 제일 중요한 게 철학인데 철학을 어떻게 와닿게 할까? 아, 이 코드하고 있잖아요. 너무 싫은 불쾌가 추상성이었어요. 반면에 쾌도 있었어요. 뭔지 아세요? 논리적인 거. 딱딱딱딱 하면 뭔가 답이 도출돼요. 제 강연할 때 제일 많이 나오는 제 말습관 아시죠? 첫째, 둘째, 셋째. 그래서 제 강연과 제가 연구하는 기업에 쓰고 있죠. 재미있는 거 하면 좋습니다. 의미 있는 거 해야죠. 그리고 그러면 몰입도 됩니다. 그런데 왜 우린 그걸 모를까요? 왜 많은 성인들이 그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지만 목표 대신에 부자 대신에 그 얘기가 거의 하나의 철학적 담론으로 너무나 많이 들었지만 왜 많은 사람은 정말 개인에게 정작 넌 뭘 좋아하는데? 왜 자신 있게 대답을 못할까요? 그 이유는 뭔지 아세요? 그 어떤 경험도 충만하게 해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충만하게 해야 됩니다. 특히 저 가운데 동그라미가 뭐라고요? 본질까지 충만하게 하잖아요. 그럼 나의 본질의 쾌랑도 연결됩니다. 그럼 제가 쾌, 불쾌 이러니까 자꾸 너무 가벼운, 그래서 뭐 떡볶이를 충만하게 먹으면 매운 게 좋네, 매운 게 싫네 뭐 이런 거예요? 그 정도가 아니라 어떤 것들은 아주 나의 본질적인 쾌를 건드립니다. 제가 라이프 코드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 저는 인생 자체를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해요. 앞에서 설명드린 거로 말할까요? 저는 정말 인생 애착도의 민감도가 거의 1등인 사람입니다. 하루 5분 이것만 낭비해 너무 아까워요. 제 인생이 제가 너무나 소중해요. 알겠죠? 제가 고등학교 때 그렇게 공부를 하면서 대학 와서 여러 가지 경험을 하면서 발견한 가장 저의 본질 쾌. 그게 제가 지금 여기 서 있는 이 직업까지도 연결이 되는 거죠. 전 그걸 좋아해요.
인생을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더 나은 삶을 바꾸게 할까? 계속 이 철학적 사유에 대해서 되게 좋아해요. 철학적 사유로 일까지 하고 있어요. 직업까지 됐어요. 이걸 그냥 단순하게 저의 쾌라고 말하겠습니까? 아, 말초적인 쾌도 발견했어요. 저 술 더럽게 좋아합니다. 술 좋아해요. 더 그 술에서도 뭘 좋아하는지 더 말초적으로 갈 수 있어요. 여하튼 그것도 발견하고 중추적인 어떤 쾌감도 발견하고. 왜 그렇게 됐다고요? 경험을 충만하게 했기 때문에. 반대로 경험을 충만하게 하지 못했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내가 뭘 좋아하는지 아닌지를 발견 못한 겁니다. 수학을 끝까지 해봤어야 됩니다. 와인을 끝까지 먹어봤어야 됩니다. 친구랑 정치 종교 얘기하면서 머리 끄대기를 그죠? 하고 소송까지 갔어야 됩니다. 그래야 아, 이것이 인간관계, 이것이 내가 싫은 점, 이것이 내가 좋은 점. 충만을 해서 쾌, 불쾌를 발견해야 됩니다. 이것이 자아 발견입니다. 여러분들 자아라는 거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럼 제일 와닿는 거 하나 얘기할까요? 자아라는 게 뭘까요? 제일 대표적으로 많이 얘기하는 거 있죠. 이 껍데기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내 마음속에 있는 가치관이죠. 그놈의 가치관. 이것도 제가 의식화시켜드릴게요. 가치관이 어떻게 출발하는지 아세요? 가치관이 뭡니까? 난 인생에서 이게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해. 그죠? 가치가 논리로 성립되는지 아세요? 예를 들어볼게요. 기독교적 가치관을 가진 사람이 있어요. 정말 논리적으로 완벽히 설까요? 논리적으로 완벽히 설득당한다고 하면 전 세계 모든 인구가 기독교인이 돼야겠죠. 논리가 아닌 거예요. 물론 논리로 시작할 때도 있죠. 그러나 마지막엔 뭔지 아세요? 결국? 좋아, 그냥 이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하죠? 종교에서? 믿음이라는 것은 설명할 수 없는 게 믿음이다. 비아냥거리지만 비아냥거릴 게 아니에요. 아주 정확하게 얘기한 거예요. 우리가 뭔가 의미 있다, 가치 있다고. 예를 들어볼게요. 아까 제가 뭐 정치 얘기를 했었죠. 여러분들은 진보와 복지가 더 옳다고 생각하세요? 왜요? 논리적으로 아무리 싸워보세요. 반대, 보수와 성장이랑 싸워봤자 그건 평행론이에요. 근데 마지막에 여러분은 왜 옳다는지 아세요? 저 깊은 곳에서 그게 더 좋으니까요. 옳다도 아니고요. 옳다도 너무 논리적인 거예요. 그냥 그게 좋은 거예요. 여러 사람이 두루두루 행복하게 사는 게 성장이 늦어도 좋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반면에 성장과 경쟁이 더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논리가 아니라고요. 논리가 아닌 거 가지고 싸우고 있으니까 싸움이 안 끝나죠. 종교전쟁, 정치전쟁은 미련해요. 물론 논리적으로 다툴 수 있거나 합의할 수 있는 부분은 토론하는 게 맞지만 제 말은 그 극단에는, 가치관의 극단에는 어디서 출발했기 때문에 그냥 좋아. 난 그냥 싫어기 때문에 무의미한 싸움인 거예요. 본질적인 쾌와 말초적인 쾌를 다 수집했을 때 자아가 완성되는 거예요. 알겠죠? 이 얘기는 더 길게 할 수 있지만 이것도 라이프 코드의 자아, 가치관, 자존감 그런 거 한번 찾아보시면 나오니까 시간 되시면 그걸 좀 보시고, 두 번째로는 뭐라고요? 선명하고 행복한 인생. 저는 인생 선택할 때 굉장히 선명합니다.
제가 무슨 술을 좋아하고 무슨 술을 싫어하는지 알고, 저는 어떠한 종류의 가게를 좋아하는지 알고 어떠한 종류의 식당을 좋아하는지 알아요. 물론 한두 번 해보고 편협하게 선입견 생긴 거 아니에요. 정말 충만하게 경험했기 때문에 저는 제 쾌를 명확하게 알고 불쾌도 알기 때문에 아주 선명하고 그래요. 그놈의 생산성은 여기서 오는 겁니다. 쓸데없는데 시간과 돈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뭔지 아세요? 점점 불쾌는 줄이고 쾌로 가득 찰 수 있는 쪽으로 직업과 취미를 모으고 있죠. 그리고 이게 행복입니다. 쾌로 충만한. 행복이라는 단어 왜 빼놨습니까? 요새 가장 큰 화두는 부자가 못 되도록 행복하지 않습니까? 그래요. 그 행복에 대해서도 최근에 물론 시대가 바뀌면 바뀔 수도 있어요. 정설로 얻어지는 행복감이 뭔지 아세요? 주관적 안녕감, 행복감이라는 겁니다. 행복은 어떤 멀리 있는 목표를 위해 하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얼마나 많이 웃었느냐. 저기 써있는 단어로 말씀드릴까요? 큰 거예요. 의미 있다. 의미도 여러분들 과거처럼 무슨 200년 후의 사명을 위해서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게 아니에요. 의미도 뭐라고 아까 말했죠. 난 이게 결국 마지막으로 가보면 좋아. 이게 날 기분 좋게 해. 이게 행복인 거예요. 빨리 쾌랑 불쾌를 알아서 쾌를 많이 늘리고 불쾌를 줄이잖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기분 좋음을 느끼는 건 거창한 게 아니라 이것이 행복인 겁니다. 이것도 여러 가지 최신 이론들을 찾아보면 되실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이겁니다. 아까 말한 반문, 내적 동기, 과정 중심, 그 자체에 몰입도 있는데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재미있다고 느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우리가 뭘 재밌어 하는지 아냐고요. 그런 거 말고 그냥 모든 인간에게 잠깐 도파민 환각을 주는 게임 도박 같은 거 말고 진짜 내가 재밌는 거. 아, 게임도 뭐라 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 게임도 그런 도파민적인 게 아니라 잠시 즐겼다가 빠져나오는 게 아니라 중독되는 게 아니라 진짜 즐기냐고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면 그 어느 때보다 충만은 쉬워질 거예요. 근데 이게 고리입니다. 일단 불쾌한 것까지 합쳐서 충만해야 돼요. 그래서 내 쾌불쾌를 발견해야 돼요. 불쾌를 싹 발라내. 쾌가 오면 행복도 오고 자아도 오고 또 다른 더 완벽한 내적 동기가 오는 거야. 이게 충만의 사이클입니다. 일단은 뭘 해야 되죠? 일단은 그냥 눈앞에 있는 모든 것에 충만하셔야 돼요. 오늘 강연도 지금 충만하게 너무 잘 듣고 계세요. 제가 아까 말한 대로 일부 시간을 좀 넘기면서까지도 잘 듣고 계세요. 불쾌함도 느껴지시겠죠? 그죠? 저렇게 혼자 한 사람이 너무 오래 떠드는 걸 들으니까 너무 싫어. 나 오래 보다 보니까 알겠어. 저런 빡빡머리 너무 정말 싫어. 좋아요. 충만하게 제 얼굴에 몰입하셨기 때문에 헤어스타일에 대한 호불호가 생기신 겁니다. 앞으로 이런 빡빡머리 피하시겠죠? 적어도 연인이나 친구랑 안 삼으시겠죠? 또는 반대일 수도 있죠. 저 머리야. 저 두상이야. 앞으로 <laughs> 이성을 고를 때 굉장히 쉬워지겠죠? 물론 다시 외모는 껍데기입니다. 그 안에 깊이까지 들어가야 돼요. 여하튼 1차 판단은 선명해지겠죠. 매일매일 두상을 만지면서 쾌를 느끼면서 행복하겠죠. 그죠? 그리고 그 두상을 만질 때 저절로 몰입하겠죠. 온전한 충만. 왜 내가 좋아하니까. 근데 그러기 위해서 뭐라고요? 일단 쾌든 불쾌든 몰입하셔야 됩니다. 충만하셔야 됩니다. 와인 드셔보세요. 커피 드셔보세요. 제일 많은 거 선입견 갖지 마세요. 그까이 거 그게 여러분한테 내재되어 있을지도 몰라요. 주변의 시선도 크죠? 아, 와인 별거 없어. 아, 뭐 해외여행 별거 없어. 아, 그거 별거 없어. 아, 그냥 허세야. 그런 말도 무시하세요. 여러분 직접 바닥까지 경험하기 전까지 그 어떤 것도 다 쓰레기 겉핥기 좋은 일 뿐입니다. 다 직접 경험하세요. 바닥까지 경험하세요. 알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이 모든 것들을 얻을 수가 있다.